네, 안녕하세요. 이쁜별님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그 액괴 올리려고 했는데 액괴 뭘 올려야 될지 모르겠어서 제 옆에 있는 요거를 가져왔어요. 원래 여기 얼굴 사진으로 돼 있었는데 설정해서 바꿨어요. 오늘은 여기 있는 거 유튜브 다음 네이버 빼고 하나를 한번 해볼 건데 요거 해볼게요. 다른 거 캔디크러쉬 소다나 슈거 스매시나 뭐 그런 거는 소리가 좀 커요. 그래서 줄이면 너무 작아서 마침 레벨업. 미취학 아동이 됐어요. 이때까지는 약간 뚱뚱해 보일 거예요. 이때까지는 약간 뚱뚱해 보일 텐데 이제 크면요 옷도 되게 커지면서 잘 어울리고요. 에픽을 얻었어요. 에픽이면 제일 좋은 거예요. 카드 중에서. 빨간 눈? 무료? 무료면 얻지 뭐. 삭제하고 레이지 선데이 패션 얘는 돈 내야 되니까 광고가 떴네요. 아, 이거 저 뭔지 알아요. 이거 저 지금 설치돼 있어요. 피아노 타일 2. 뭐하니? 그렇게 재밌니? 먹여줄게요. 얘 때문에 지금 먹는 거 그래서 골드가 나가고 있어요. 이렇게 한 번에 사서 어차피 똑같이 돈이 나가는 거니까 먹여줘요. 이렇게 해주고 씻겨줘요. 뭘 먹으면 먹을수록 이렇게 이빨에 낀 게 많아요. 그리고 얘를 이제 노랑탱이가 아니라 하얀색 예쁜 고양이로 뭔가 안 된 것 같아. 이거 하면 이게 레벨업이 빨리 돼요. 참고로 얘가 제 말 따라할 수도 있어요.
지금처럼. 근데 작게 말할 순 없어서 일단 화장을 오늘 좀 지워볼게요. 오늘은 특별히 뭔가를 살게요. 125로 이거 핑크색. 야, 잠깐만. 야, 눈 좀 대. 아니, 저기요? 저기요! 눈을 대라고. 이렇게. 아니. 어? 이게 왜 이래? 아, 맞다. 화장이 아직 안 지워져서 그렇지. 화장이 안 되네. 그래도 저는 화장을 하고 싶기 때문에 화장을 하겠습니다. 여기 가면 화장할 수 있지 않나? 옷장에 가지고 화장이 되나? 역시. 화장 싹 다 지우고. 아니, 이렇게 하지마. 제발 부탁이야. 뭐 안 지워진 게 또 있나? 귀도 닦아주고. 오늘따라 이 고양이가 아주 이상하네. 아, 맞다. 이제 알았다. 여러분, 저 엄청난 착각을 했어요. 엄청난 착각을 했어요. 아, 이제 알았어. 이거 볼터치였어. 나 괜히 돈 쓴 거야. 안 돼. 이거 안 예쁜데. 이거 도로 팔 순 없죠. 아, 이게 제일 예쁜데. 이거 보면은 아마도 펄이 있을 거예요. 여기. 근데 펄은 예쁘지가 않아요. 왜냐면 볼터치에 펄이 반짝이 있으면 약간 안 예쁠 것 같아요. 얘 저 언제 샀거든요. 검은색. 엄마 핸드폰으로 할 때 샀는데 4,500 모으기가 쉽지 않잖아요. 게임을 엄청나게 많이 했어요. 전 요거 얻고 싶은데 다이아가 안 모아져요. 처음에 했던 건 요 핑크색이었고요. 얘 몇 살이길래 립스틱을 바르는 거지? 예. <laughs> 뭐지 또?
네, 이렇게 됐고요. 이 정도면 다 한 것 같은데 그때만 써서 여기 있는 것 중에 하나를 또 알려드릴게요. 젤리 커넥트 딱 3까지만 하고 이거 3까지만 하고 끝낼게요. 얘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렇게 3개 이상의 젤리들을 똑같은 젤리들을 연결해요. 그래서 터뜨리면 되는 겁니다. 그 소리로 얘가 없어져요. 옆에 있는 애들이. 많이 터뜨리면 이런 거 생기고 이렇게 하면 얘가 없어져요. 이렇게 하면 얘 두 개가 없어지고 이렇게 하면 얘 한 개가 없어져요. 모양에 따라서 다른 건 아니고 어느 위치에서 터뜨리냐에 따라서 달라요. 라운드 2죠 이제. 3까지만 하고 끝낼게요. 3까지 갈진 모르겠지만 이거가 여기가 이동 횟수거든요. 이거 안에 다 못하면 띠로리가 되는 거예요. 이거 못 터뜨리면 더 생겨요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뭐 이렇게. 오, 아직도 12 정도 남았구나. 어떡하지? 아, 성공을 해야 되는데. 이럴 땐 길게 연결해서 약간 만들면 이동 횟수가 더해져요. 3 여기까지만 하고 끝낼게요. 원래 더하면요 진짜 많이 할 수 있어요. 근데 몇십, 제 최고가 25예요. 25 아니면 26. 그때는 못 터뜨리면 뭐 5개씩 생겨요. 이 세균 같은 거가. 일단 한 번에 몇 개를 터뜨리냐에 따라서 이동 횟수가 많이 남아요. 남으면 또 아까워요. 그게 그 다음 스테이지에서 이용되는 건 아니거든요. 성공 못하겠다. 성공했다. 그만할게요. 3, 맞죠? 지금? 라운드 5였어? 3 아니었나요? 3이었나? 아니, 5였나? 지금 이게? 어쨌든 얘는 제일 코인을 많이 얻는 게임이에요. 뭐야 얘는? 광고지만 지금은 끌 수가 있네요.
그것까진 따라하지 마. 저 이제 카드를 한번 바꿔치기 해볼게요. 저한테 없는 카드를 다른 사람한테서 사는 겁니다. 100으로 사고, 여기 왠지 많이 있을 것 같은데, 아, 얘 얻고 싶다. 레어 에픽이었나? 에픽인가 보다. 비싼 거 보니까. 50. 오, 이제 52, 51, 56, 57만 모으면, 스티커인데 그것만 모으면 여기 있는 다이아 5개를 얻을 수 있어요. 네, 됐습니다. 이 앱이 마음에 드셨나요? 모르겠는데 평가하기. 감사합니다. 구글 플레이에서도 평가해 줄 수 있겠습니까? 아니요. 약간 80% 이하면 잠이 들어요. 잘 자라. 안녕. 근데 얘가 100%가 됐을 때는, 100% 됐을 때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집이 보인다. 집이 보인다. 안 돼. PC를 치우자. 네. 그럼 이때까지 이쁜별님이었습니다. 안녕.